어렸을 때 살았던 집 대문 잘 찾아낼 수 있을까? 너무나 작아진 동네 여기가 자꾸 헤매고 있네. 태어나고 어린 시절을 보내던 동네, 쭉 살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은 지금 사는 그곳이 본인이 태어났거나 어린 시절을 재밌게 지냈던 그 동네는 아니실 것 같아요. 그래서인가요? 어린 시절을 보냈던 동네에 가게 되면 뭔지 모를 아련함 같은 것도 있고, 그리고 순식간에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받습니다. 어렸을 때는 그렇게 넓었던 골목길, 거기서 별의별 놀이를 다 했죠. 축구, 야구는 말할 것도 없고, 치기장난, 다방구라는 것도 있었고요. 말뚝박기. 하여간에 특별한 도구가 없어도 일단 아이들이랑 모이면 참 재미나게 놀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어렸을 때 살던 집 바로 뒷집이 여관이었는데, 그때 조대야구가 한창이었던 것 같아요.
구슬치기 땅 따먹기 하며 시간 가는 줄 모르던 골목길 개구쟁이 그때가 좋았었지.
근데 그 여관에 공사장구 팀이 서울에 오면 늘 묵곤 했어요.
마냥 즐거웠었지.